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304장 찬양드립니다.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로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시편 148편입니다. 148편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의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와 그리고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을 보게 되면 이 대다수의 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삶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148편은 하나님의 백성을 넘어서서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을 대상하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는 해와 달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땅들로부터는 이 땅의 피조물들을 모든 것을 포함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그리고 초대하고 있고 힘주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살펴보면서 이 창조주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고, 그리고 오늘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5절에 보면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면 그가 명령하심으로 그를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주 전체 해와 달, 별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의 하나님이고 온 우주에 편만하여 존재하시는 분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늘 우리를 지으신 것은 바로 찬양 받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마땅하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선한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13절을 보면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빈부, 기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 땅의 모든 존재하는 피조물들, 그리고 이 땅에 속한 모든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과 14절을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모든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해 주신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 백성의 뿔을 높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녀인 오늘 우리는 성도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모든 백성들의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찬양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바로 마땅한 일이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선한 일임을 오늘 우리는 날마다 깨달아야 될 것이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귀한 성일에 주의 전에 올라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바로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귀한 날, 그리고 예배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을 이 시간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배자로 온전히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성일에 주의 성산에 오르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예배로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만 온전히 찬양하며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로 채움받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